다양한 그림들이 있고 이게 불어펜이에요.
그럼 불어펜을 할 때 맨 처음에 펜을 어떻게 조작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여기 이 모자를 뚜껑을 열고 이걸 열고 여기 끝까지 넣고 이걸 닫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거
그게 바로 도안이에요.
여기에 이걸 이 도안을 이렇게 여기 이거 이거 다 뜯고 나서 이걸 이렇게
<laughs>
이렇게 다 뜯고 나서
뜯을 수 있게 다 되어 있나요?
네, 뜯을 수 있게 다 되어 있어요. 여기에 다 뜯은 다음에 여기에 놓고 나서요. 이거 한 걸 이렇게 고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도안을 다 뜯은 모습이에요.
아, 그거를 이제 라엘이가 한번 해볼까요? 이거 불어펜 부를 때 조심해야 될 점이 뭐예요, 라엘아?
바로바로 조세호 점이 바로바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데
너무 가까이서 불면 안 되지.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어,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모양이 제대로 안 나와요.
아, 네. 그러면은 조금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불어주는 게 좋고.
그 다음에는 테이프!
아, 테이프로 종이에다 고정해서.
테이프로 붙이는 거예요. 이건 테이프예요. 이 테이프를 여기 붙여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불어펜을 들 수 있어요. 테이프로 고정하면 어, 종이가 어, 어, 안 흔들려서 음, 잘 붙을 수 있어요.
네.
우와, 쿵, 간이 쿵, 그, 그,
오.
핑크. 핑크는 이렇게 돼 있는데도 그냥 하는 거예요. 음, 음, 아이,
아.
어릴 때도 손, 또 이거는 빨강. 그, 콩, 그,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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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부상, 저기도 도망가.
발톱은 다 빨간색으로 했네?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렇게 해주고, 여기 노랑! 아주 예쁜 노랑.
음, 노란색 이쁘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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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근데
테이프를 뜯어서 완성된 걸 한번 볼게요. 우와. 라엘이가 한번 스케치북을 들어서 우리한테 보여줄래? 우와, 이렇게 예쁜 공룡이 있다니. 정말 예뻐요.
음, 나는 멋진 광야가 할 거야.
우와. 오케이.
이렇게 나무도 그려주고 이렇게 구름도 그려주면 더 예쁜 그림이 완성돼요.
아, 그러면 라엘이가 한번 해볼래요?
네, 이걸로 그려줘도 돼요. 이건 이거 펜이 이거 펜을 이렇게 빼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오, 어디 한번 구름 한번 그려보자. 아, 그렇구나. 신기하다.
오, 오, 엄청 예뻐.
음.
내 그림.
이름이 뭐예요?
예? 트리케라톱스.
음, 트리케라톱스 예쁘게 꾸며줬네. 우와, 꽃도 많이 있네. 아, 잘했어요. 이제 뭐 할 거예요? 그렇지.
그래.
그걸 빼고, 응. 그 다음에 그 투명색에다가 펜을 넣어주고, 반대로. 응. 꾹 껴주고, 응. 그 다음에 아까 뺀 거를 연결하고. 그렇지.
일자로 세워서 후 그냥 일자, 일자, 일자.
어, 일자로 세워서. 약간 일어나서. 응. 응.
아니, 여기 묻었는데
여기 빈 공간에 불어야 돼. 조금 멀리서 불어야 돼. 그렇지, 잘했어. 너무 가까이서 하면 안 돼, 후야야.
그렇게 많이 그렇게 많이 불면 한번 봐볼래? 이렇게 이렇게 이거 못 당겨도 된다?
응. 그렇지. 너무 가까워. 어때? 궁금해. 빨리 보고 싶어.
어이구, 난 나왔다.
그래?
이거 봐봐.
우와, 그래도 잘했다, 후야야. 티라노사우루스.
이거 엄청 잘했어.
그지? 후야가 잘했지? 민트색도 있고, 하늘색, 우와, 노란색도 있고, 발톱이 노란색이야. 우와. 뭐, 뭐 줄까, 후야?
이거 탱.